예, 오늘은 러쉬 짝퉁 더프트앤도프트에서 만든 그런 바디 스프레이 리뷰할게요. 많이들 사고 있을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많이들 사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러쉬 그 더티 스프레이 유명하잖아요. 아시죠? 예, 그 향이랑 비슷합니다. 완전 똑같다고 하면 조금 그렇고요. 완전 똑같진 않아요. 이제 좀 이게 조금 더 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향이 좀 더 화하다고 해야 되나? 좀 저렴한 냄새가 나고요. 그거 말고는 사실상 거의 비슷한 향인데, 또 이제 유지력, 지속력이 또 확실히 떨어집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냐면 뿌리고 좀 지나면 몰라요. 안 느껴져요. 뿌리고 좀 지나면 안 느껴질 정도로 이제 지속력이 상당히 낮은 대신에, 그래도 이게 지금 제가 세일 받아서 14,000원에, 아니, 11,000원에 샀거든요. 근데 더티 스프레이가 50,000원이에요. 보면 거의 5분의 1 가격으로 그냥 러쉬 맛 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름 이런 조잡한 잠금 장치도 있습니다. 한번 뿌려볼까요? 이거를 이제 더티 스프레이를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처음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이더라고요. 처음 맡아보는 향인데 좀 쌉싸름하면서 그런 향인데 정말 괜찮은 향이어서, 아, 이런 거 또 사고 싶다. 근데 더티 스프레이는 너무 비싸더라. 50,000원은 솔직히 너무 비싸긴 해요. 만수르면 모를까. 그래가지고 했는데 어느 날 올리브영에 이런 게 짝퉁이 들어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또 처음 나와가지고 할인해가지고 7,500원에 팔았어요. 그때 살걸. 근데 그래도 15,000원, 정가가 15,000원인데 할인해서 11,000원에 샀었으니까 그거로 충분히 만족하고요. 이제 더티 스프레이랑 딱 차이점은 이제 아까 말했던 지속력, 향이 미세하게 좀 다른 거, 그거랑 이제 살 가까이 대고 뿌리면 더티 스프레이는 처음에 조금 끈적이다가 나중에 이제 괜찮아지거든요. 이거는 조금 끈적임이 오래 가요. 그러니까 살에 직접 대고 뿌리진 말고 옷에다가 섬유유연제 느낌으로 그냥 뿌려주시는 정도? 향수 쓰듯이. 아, 향수는 또 살에 뿌리는구나. 어쨌든 그렇고, <clears throat> 뭐 양도 생각보다 200ml인데 꽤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거, 저는 가방을 많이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가방에다가 넣어놓고 한 번씩 꺼내서 쓰고, 여자친구가 차에 탔을 때 한 번씩 같이 뿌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러쉬 향이 너무 좋은데 러쉬가 너무 비싸서 부담이었다 하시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짝퉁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는데 뭐 어떡해요. 저는 그렇게 돈이 없는걸. 옷 같은 거 짝퉁 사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짝퉁은 나쁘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다른 향들이 많아요. 많진 않고 한 두 개인가 더 있어요. 네 개인가? 어쨌든. 그런데 뭐 나머지는 저는 관심이 없는 향이고 이게 제일 관심 있는 향이어서 이걸 썼습니다. 예, 오늘은 2020년 10월 11일 오전 8시 35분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들 일요일이죠 지금? 예, 일요일이니까 다들 잘 쉬시고, 저는 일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잘 쉬고 또 하루 힘 잘 충전해가지고 내일 힘내서 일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예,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